근데 그들의 주장은 뭘까? 다시 말하지만 왜 그럼 없냐 이거. 왜? 왜 딴 사람은 왜 예수님이 아니면 다른 사람이라도 와야지 왜 없냐 이거예요. 간단하게 결론은 하나님은 인간을 그렇게 사랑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그렇게 인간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는다. 고로 인간은 알아서 도, 각자 도생해야 된다. 하나님이고 나발이고 피, 어? 필요하면 살인, 방화, 온갖 쓰레기 더러운 짓을 해서라도 알아서 살아야 된다. 그게 뭐냐? 그게 바로 세상 종교가 말하는 득도고 해탈이고 어? 뭐 경지고. 그러니까 행위구원이지. 우리가 왜 믿음으로 구원받습니까? 한 게 뭐가 있다고? 쥐뿔도 한 것도 없으면서 왜 미, 믿습니다 구원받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냐 이거 왜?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 때문에, 약속 때문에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다못해 찬송이라도 해야지. 우리가 교회를 왜 다니냐 이거예요. 뭐 그래 주워 먹겠다고 교회를 왜 다니냐 이거예요. 뭐 주워 먹겠다고 하나님 믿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시인하냐 이거예요. 다른 게 물론 물론 질, 진리의 성자고 다 좋은데 본질적으로 아니 그 안 그러면 어떻게 찬송을 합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인데 미쳤다고 왜 찬송하냐. 그리스도인도 아닌데 찬송하려면 그리스도인으로 돼야지. 하나님과 남남인 사람이 미쳤다고 왜 찬송해요? 미쳤어요? 남남인데 은혜를 받은 그리스도니까. 그리스도의 뜻이 뭐냐 이거. 그리스도의 뜻이. 물론 교회 다니는 사람 막 이렇게 막 하지만 핵심은 가장 가장 기본적인 핵심은 뭐, 누굴 그리스도냐면 예수님의 보혈로 죄사받고 구원받은 바로 지옥에 안 가는 은혜를 받은 사람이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그게 그리스도의 정의예요. 그런 은혜를 받는데 찬송도 안 하겠다고? 그 새끼는 마, 어떻게 마귀보다 사악한 새끼야. 물론 마귀보다 사악한 존재가 있을 수는 없지만 어? 구원, 구원까지 받았는데 감사, 찬송도 없고 아무것도 감사도 없고 완전 개쓰레기. 이런 개쓰레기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 개쓰레기가 돼 있냐 이거예요. 우리가 찬송을 하는 게 뭐예요? 뭐냐 이거예요. 그게 기본이고 상식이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만 달란트 비요. 만 달란트, 어? 만 달란트 안 갚으면 감옥 가야 되는데, 아, 이거 살려주세요. 싹싹 비니까, 아, 그래, 탕감해줄게. 근데 백 데나리온. 대략 일, 대, 백 데나리, 일, 일 달란트가 육천 데나리요, 육천 데나리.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백, 백 데나리면은, 만 달란트에 비하면은, 육십, 육십만 분의 일, 육십만 분의 일밖에 안 돼. 육십만 분의 일, 육십만 분의 일! 근데 그 새끼가 육십만 분의 일도 안 갚았다고 지, 지, 생지로를 까면서 감방에 쳐넣으니까 주변 사람들이 보고 어처구니 없어가지고 밀고 한 거 아닐까, 왕한테. 이 세상에 이런 일이 있냐고, 이런 쓰레기 있냐고. 어? 지금, 바, 지금 방금 전에 만 달란트 탕감받았는데, 어? 백 데나리온 그거, 그거 얼마나 육십만 분의 일도 안 갚았다고 감옥에 쳐넣는데 이런 게 어디냐고 하니까, 아, 막 왕이 뜨더니, 뭐 맞네 하더니 와가지고 새끼야, 너, 어? 이 새끼 완전히, 이, 뭐, 완전 대충 내용은 이거죠. 인간 쓰레기네, 이 새끼. 이거 완전 네가 사람 새끼 하면서 너, 너 갚, 갚기 전까지 갚, 감방에다 쳐넣어.
이게 그리스도인이, <laughs> 그리스도인이 왜 우리가 원수를 사랑해야 돼요? 미쳤다고. 어? 원수를 갚아야지. 예? 심지어 구약성경에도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이 있으니까. 예? 물론 하나 원수가 하나님께 맡기는 말도 있지만 우리가 무슨 인격자라서 원수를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도 원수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으면 그런 은혜를 받은 사람이 감사하면 말 그대로 만 달란트 탕감 받았으면 백 데나리온 정도는 눈 감아줘야지. 원수를 우리 원수하고 도대체 우리한테 얼마나 원한, 원한이 그렇게 있다고. 얼마나 대단한 원수를 졌다고. 어? 예수님의 사랑에 비하면 진짜 개미 똥, 개미 똥오줌만도 못한, 개미 똥오줌만도 못한 그런 더러운 거 가지고, 어? 그런 사소한 거 가지고 개씨형 난리를 치면서 뭐, 뭐, 뭐 정의를 실현했다. 어, 하나님 보시 뭐가 됩니까? 개쓰레기만도 그냥 쓰레기지, 쓰레기 그냥. 그래서 우리가 원수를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원한이길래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보다 더, 더 그걸 망각하고서도 반드시 갚아야 될 그런 게 어딨냐 이거 도대체 세상에. 그런 게 어딨냐 이겁니다. 우리가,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거야. 상상, 생각해야 되는 거야. 하나님께 찬송하라. 이 말에 담긴 의미가 뭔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 가지가 의미가 있습니다. 기심와 의미가 있습니다. 진짜 깊이 있는 의미가 있습니다. 분명한, 근데 분명한 사실은, 분명한 사실은 뭡니까? 우리는 하나님에 비해서는 너무나도 하찮은 존재라 이거예요. 그래서 교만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를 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소한 세상 일에 현혹되면 안 되는 거예요. 부모님의 원수, 조국의 원수? 그딴 거 뭐, 뭐가 그래 대단하다고. 예수님 보혈은 아무것도 아닌데. 응? 손양원 목사님이 자기 아들을 죽인 빨갱이를 용서하잖아요. 확인 사살을 했는데 왜 했냐 이거지. 왜? 예수님 은혜는 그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예수님께 우리가 대적했던 그런 그 죄악에 비하면 그런 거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 찬송하라. 이 말의 의미를 깨달은, 깨달은 것이 진짜 그리스도의 가장 기본적인 상식인 겁니다. 우리 은혜를 받은 존재예요. 우리 하나님께 너무나 하찮았던 존재. 우리 하나님께 너무나 더러웠던 죄인이에요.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데, 않는데 어떻게 찬송이 나옵니까? 우리 무지하고 어리석은 존재예요. 그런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진리를 인도하신 거예요. 그런 걸 인정하지 않는데 어떻게 찬송이 나오냐고. 어떻게 찬송이 나오냐고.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온갖 더러운 말도 안 되는 하는 별 병신을 에큐메니칼 하자고. 왜 에큐메니칼 합니까? 하나님을 믿을 수 없으니까 우리끼리 뭉치자 이거 아니에요. 응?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어. 하나님을 믿을 수 없으니까 우리가 근본적으로 근본적으로 삐뚤어지고, 어? 근본적으로 글러먹은 겁니까? 응?
자, 우리 무엇을 어떻게 되냐 이거예요. 무엇을 어떻게 되냐 이겁니다. 아니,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찬송하라고. 이게 기본이에요. 가장 시작이에요. 이게 그리스도의 바른 정신이고 바른 의무고 기본인 겁니다. 어떤 사람이 타락합니까? 어떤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대적해요? 어떤 사람이 망각하냐? 찬송이 없는 새끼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찬송이 없는 새끼. 변개된 성경 만들고 로마 카톨릭도 아니고 그런 새끼들 보세요. 찬송이 있냐? 왜 우리가 이교도랑 어? 함께 되지 못하죠? 걔네들이 하나님께 찬송합니까? 온갖 뭐 뭐 뭐 평화니 사랑이니 개소리 빠지만 핵심 뭐야? 하나님께 찬송은 없어요. 불교도가 뭐 우리가 뭐 그리스도 친구라고 개소리 할 때 물어보, 아, 왜 너 그럼 하나님께 찬송하네? 그래. 상식적으로 왜 하나님께 찬송하는데 불교도가? 이슬람교도가 하나님께 왜 찬송하는데? 예? 궁, 어? 하루에 다섯 번 궁둥이 들고 절만 하면 그만이지. 예? 불교는 뭡니까? 본질이 진화론이에요. 스스로 알아서 깨달음을 얻고 해탈해야 돼. 근데 하나님이 뭘 필요한데? 교리적으로. 만약에 그런 걸 다 초월해서 하나님께 찬송하다 그럼 그 사람은 불교도가 아니고 이슬람교도가 아니고 그리스도인이지 그냥. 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창조주고 그분의 보혈이 창조주의 피, 이거보다 더 찬송할 게 있냐 이거예요. 근데 이걸 부정하면서 찬송하겠다? 뭡니까? 찬송하는 척하는 거지. 정말 찬송할 거는 다 제끼고 하나님을 조롱하고 멸시하는 거지 이게. 찬송이란 그런 겁니다. 찬송이란 건 진실돼야 돼요. 거짓되고 위선적인 건 찬송 안 하, 그거 조롱이에요. 하, 차라리 하나님을 못한 하나님의 원수 되는 거야. 하나님과 원수 되는 거. 예수님을 부정하면서 찬송하겠다고? 어디 사기를 치고 쓰레기가. 어? 예수님을 부정하면서 찬송할 게 뭐가 있어? 예수님을 부정하는데. 응? 이게 에이비씨도 없고 기본 상식도 없는 쓰레기인데. 제가 최근에 아주 재미난 사실을 알게 됐어요. 이, 그, 이 서구 유럽에서 그 인쇄기를 만들잖아요. 인쇄기를 만들어서 이제 인쇄기를 만들었는데 처음에 인쇄기의 역할은 성경을 찍는 게 아니라 면죄부를 찍으려고 만든 거예요. 응? 면죄부를 만들어 다 그때 당시 면죄부는 인쇄기 없으니까 그전에 다 손으로 했으니, 어? 들쭉날쭉하고, 어? 다 알아서 그냥 다 따로 노는데 인쇄기라니까 아주 멋들어지고 그럴싸한 면죄부가 나온 거예요. 어? 근데, 근데 좀 웃긴 게 뭔지 아십니까? <laughs> 면죄부를 찍던 인쇄기가 성경을 그다음부터 찍기 시작했지만 생각해보니까 별로 달라진 게 없는 거예요.
왜? 성경이 면, 성경은 면죄부 아닙니까? 어? 뭐 세상의 돈 그런 걸 말한 게 아니라 성경도 면죄부예요. 어? 보고 따라하면 그냥 죄가 없어지는 거예요. 어? 성경을, 성경을 보고, 아, 성경대로 하면 죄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 성경에서 뭐라고, 어떻게 하면 죄가 없어진다고 했습니까? 어떻게 하면 하늘나라 간다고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고 영생을 얻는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다만, 그 전에 만들던 면죄부는 가짜 면죄부, 쓰레기 면죄부, 세상이 만든 날짜고 만든, 어? 면죄부고, 어? 그다음 찍어낸 성경은 진짜 하나님께서 주신 면죄부예요. 심지어 구원을 받는, 받는 방법도 똑같아요. 면죄부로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돈 주고 사면 구원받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우리는 그 실제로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실제로 구원받고 돈 주고 사러, 사면 구원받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차이가 뭡니까? 가짜 면죄부는 세상의 돈, 말 그대로 하나님께 통하지 않는 가짜 세상, 세상이나 통하는 그런 가짜 돈으로 그 구원을 살려고 하니까 지옥 가는 거고.